안녕하세요. 115만 회원과 함께하는 네이버 최고의 부동산 카페 아름다운내집갖기 매니저 청개구리입니다. 분양가 중계 시즌3 49화고요. 어느 단지냐? 더샵 분당티에르원입니다. 같은 날 올해 최대호라고 할 수 있는 래미안 트리니원이 분양을 하죠. 반포에. 어제 영상을 찍었는데 얘가 그 트리니원하고 분양가가 거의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반포는 분상제가 적용돼서 그렇죠. 자, 일단 이 더샵 분당 티에르원에 대한 제 한 줄 평은 이렇습니다. 반포와의 옛 추억이다. 이게 어떤 의미냐? 사실 반포가 주거지로서는 거의 탑에 들어가죠. 근데 이 분당도 그에 못지않은 가격대와 기반 인프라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차에 따라서 조금 가격 변동들이 있었는데, 사실 뭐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90년대 분당이 처음 들어가고 이랬을 때 분당 가격이 상당히 높았어요. 물론 그 뒤로 여러 가지 반포에 뭐 예를 들면 2008년 9년에 이제 래미안 퍼스티지 들어가면서 다시 반포가 오르고 이런 게 있었는데, 즉 간단히 말씀드리면 분당이 반포에 비해서 물론 반포를 넘어서지 못했지만 가격이 그렇게 낮은 가격도 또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뒤에서 말씀드리지만 과천이라든가 목동이라든가 잠실, 방배 뭐 이런 쪽하고 좀 연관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런 생각 때문에 한 줄 평을 반포의 옛 추억, 가격에 있어서, 서로의 가격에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부터 보면요, 기본적인 투자성 갖춰진 단지라고 저는 봐요. 대단지라고 말하기는 조금 애매하긴 해요. 873세대, 대단지 보통 1000세대 이상으로 넘는데 사실은 800세대 넘으면 그래도 대단지 아니냐 뭐 이런 견해도 있어서 최근 들어서는 그렇게 꿀리지 않는 규모다, 800세대가 넘으니까 이렇게 보고요. 지역 핵심 단지입니다. 분당 정자지구에 들어가 있죠. 예, 정자지구 중에서도 바로 정자역 바로 앞에 이놈이거든요. 분당티에르원 정자역 바로 앞에 들어가 있다. 예, 길 하나 건너면 됩니다. 200m가 안 되죠. 그렇죠? 미리 보시면 여기 신기초등학교라든가 정자중학교, 초품아예요. 초품아에다가 중학교도 가깝고 역, 신분당선 강남 가기 되게 편하죠 이거. 그다음에 수인분당선을 바로 앞에 200m 이내로 두고 있다. 핵심 위치 네이버 있네요. 네이버. 여러분 네이버 건물 잘 아실 텐데, 따라 분당의 정자지구에서도 정자역 바로 앞에 들어가 있는 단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역세권 정자역입니다. 도보 100m, 200m 신분당선과 수인분당선 이용해서 특히나 신분당선으로 강남까지 진출이 상당히 용이한 이런 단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런 의미에서 가격 하방 경직성은 물론 분양가에 따라 다르겠지만 얘가 래미안 트리니원 이런 같은 분양가 대략 84 기준 27억, 8억 정도에 나왔거든요. 저는 하방 경직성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분양시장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필수 단지기도 해요. 일단 얘는 재건축이 아니에요. 분당 리모델링입니다. 분당에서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재건축으로 가는 단지도 있고 리모델링으로 선회한 단지들도 있었는데, 얘는 상당히 입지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리모델링을 또 선택했었단 말이에요. 그 리모델링의 결과가 어떨지에 대해서 한번 볼 수 있는 단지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장단점이 있죠, 리모델링은. 그다음에 11호 대책이 나왔잖아요. 수역 대책이 나왔는데 이 11호 대책에도 불구하고 이 아파트 분양이라든가 이런 게 어떻게 될까? 뭐 최근에 되는 이제 고가 분양이라고 할 수 있는 래미안 트리니원이라든가 얘라든가, 대전에도 사실 이번 주에 같은 날 분양이 있는데 걔네들이 어떤 추이 같은 걸 볼 필요성이 있겠죠. 정책의 어떤 효용성이라든가 이걸 보기 위해서라도.
전반적으로 한번 다뤄봐야 될 단지라서 선별단지 영상으로 찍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정보들입니다. 10날 특공이 있고 11일, 12일에 일반 1순위, 2순위가 있고요. 교통은 좀 전에 보여드렸지만 정자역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가깝고 좋죠. 앞에 수변, 공원 이용할 수도 있고 좋아요. 물량은 적습니다. 왜냐면 리모델링이라고 그랬잖아요. 따라서 전체 873세대 중에서 이번에 분양 물량으로 나온 건 102세대고 그중에 특공이 55세대, 일반은 47세대, 좀 적죠. 최고 28층 12개 동으로 이루어집니다. 단지 조감도인데요. 예뻐요. 그렇죠? 낮은 층은 11층도 있는 것 같고요. 높은 층은 28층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동에 따라서 예쁘게 잘 구성된 그런 단지로 보입니다. 12개 동이고요. 입주는 27년 10월입니다. 아무래도 리모델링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재건축보다는, 그리고 지금 공사 상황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좀 빨라요. 2년 정도 남았다. 옛날 같으면 뭐 2년이면 일반적인 입주대기 기간이었는데 요즘은 보통 3년이 넘어가니까, 그러다 보니까 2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좀 짧게 느껴지긴 합니다. 일단 분양가를 봐야 되는데 분상제가 적용되지 않는 민간 리모델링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거주 의무 없고 재당첨 제한은 없는데 전매는 3년 제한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입주하고 1년 뒤 정도까지 전매 제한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당첨 후부터니까 이게 84형 기준 분양가는 24억에서 27억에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얘가 리모델링이다 보니까 이게 호수가 되게 많아요. 84만 있는 거 아닙니다. 66형도 있고 74형도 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몇 동 몇 호인지가 다 체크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가가 조금씩 다 다른데 전체적으로 정리했을 때 요 가격 84 기준 24억에서 27억 이렇게 나왔다. 그러니까 라인에 따라서 그리고 층에 따라서 좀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들어가 보시면 동호수 배치도가 나와 있고 어디에 들어갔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고층도 좀 있어요. 74 같은 고층도 좀 있고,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아무래도 리모델링 재정비 물량이다 보니까 조합원들이 좋은 층 많이 가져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확장비는 분양가에 포함이 됩니다. 아, 좋죠 뭐. 근데 뭐 어차피 분양가 워낙에 비싸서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무상입니다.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다. 이런 거는 뭐 나쁘지 않죠. 기분은 좋잖아요. 그래도 무상이라는 거. 옵션은 1,500으로 제가 써놨는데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외산 주방이라든가 외산 원목마루 같은 걸 넣을 때 좀 돈이 들어가는 게 있는데 애초부터 나쁘지 않게 인테리어가 돼 있습니다. 예를 들면 창호 같은 경우에 독일 창호를 써요. 베카. 그리고 범어 아이파크에서 제가 봤던 것 같은데 저희 시즌1에서 대구에 들어갔던 베카 독일 창호 쓰고 있고, 욕실도 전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해서 들어가 줍니다. 여기 써있죠. 아메리칸 스탠다드. 그 외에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물품들이 좋아요. 근데 거기다가 조금 보태고 싶다 했을 때 들어가는 금액들인데 그게 그런 거예요. 외산 원목마루, 이탈리아산 원목마루인가 뭐 이런 거 넣으면 한 2, 3천 들어갑니다. 그런 걸로 바꾸지 않는다면 얘는 바꾸지 않아도 뭐 충분히 좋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옵션에서는 특별히 들어갈 게 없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옵션에서는 플러스 될 게 없어서 전 그냥 84 실질 분양가도 기본 분양가 그대로 써놨습니다. 얘는 24억에서 27억이면 동이나 라인에 따라서 요 가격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평면도는 역시나 호수별로 상이한데 리모델링 물량 특성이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리모델링은 재건축과 다르게 다 부시고 새로 짓는 게 아니다 보니까 평형들이 좀 특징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84A 보면은 이렇게 길쭉해요. 근데 이게 뭔가 아닌 것 같다라고 여러분이 느끼실 수 있는데 오히려 보세요. 10세대 중에서 일반 공급 한 세대. 조본들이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생각보다 이거 302동인가 거기 위치해 있는 건데 기존의 어떤 아파트들과는 좀 다른 형태긴 하지만 나름 또 인기가 있나 봐요. 그러니까 그래서 워낙에 타입이 많아요. 이런 식도 있고 이런 기본적인 어떤 3베이 구조 이런 것도 있고 뭔가 조금씩은 기존 일반적인 아파트들과는 다르죠. 리모델링이다 보니까 이런 건 이제 좀 기본형이죠. 다만 옆통풍으로 돼 있고 판상형인데 4베이에 얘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선별하셔서 생활 패턴 이런 거에 맞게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게 있고요. 전반적으로는 리모델링의 어떤 평면도의 특성 이런 것들이 잘 보여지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정형화된 어떤 평면도는 좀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잘 선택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체 편의성은 잘 만들어졌어요. 커뮤니티, 피트니스, GX 골프 연습장, 탁구장, 작은 도서관, 독서실, 카페. 빨간색으로 제가 써놓은 게 스카이 라운지 들어가고요. 건식 사우나, 습식은 아닙니다. 그리고 게스트하우스 등이 들어가고 이런 분산 배치가 잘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래미안 트리니언도 커뮤니티 분산 배치 잘했는데 얘도 그렇게 나왔습니다. 커뮤니티 보시면 일단 스포츠 존이 있어요. 몇 군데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런 게 복잡하지 않고 오히려 좋다 그랬죠. 제가 강남에 있는 아파트들, 반포 쪽 아파트들도 대략 이렇게 분산 배치를 해줍니다. 그래서 부대복립 B동에 들어가는 게 지하 1층에는 골프 연습장 들어가주고요. 공용 로비 있고 탁구장, 운동시설이니까 여기는 스포츠존이잖아요 이게. 그 다음에 1층에 사우나가 건식으로 들어가고 피트니스, GX, 필라테스룸이 각각 독립적으로 들어가줍니다. 사우나가 건식인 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그죠? 습식이 있으면 좋은데, 근데 이것도 뭐 개인 호불호가 달라서. 그 다음에 culture, 문화존이죠. 보시면 부대복립시설 D동, A동 다 따로따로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스카이 라운지가 있습니다. 그것도 복층 구조로 24, 25층에서 두 층에 스카이 라운지가 꽤 크게 들어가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웰컴 라운지라고 해갖고 카페테리아가 꽤 크게 들어가 줍니다. 그 다음에 게스트하우스가 두 채 정도 들어가 주는 것 같아요. 3층에 어린이집 실버하우스는 뭐 어디나 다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에듀존으로 가시면은 2층에 1인 독서실, 일반 독서실 남녀, 그 다음에 작은 도서관 들어가 주고요. 그 다음에 오픈 스터디 할 수 있는 공간, 뭐 테라스 정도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얘가 만약 재건축으로 갔으면 수영장이나 습식 사우나까지 다 들어갔을 텐데 리모델링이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구성하지 않았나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는데, 이건 장단점이 있는 거죠. 아무래도 재건축을 하게 되면 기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지금 시범단지로 작년 말에 선정된 애들 아직 뭐 거의 움직임이 없잖아요. 재건축 분당도 그렇고 다른 일기 신도시들 전부 다 지정을 했는데, 반면에 얘는 지금 들어간 연도가 느티마을 공원 3단지거든요. 94년에 들어갔는데 딱 그래도 30년 조금 넘어서 딱 돼서 나오는 거잖아요. 신축으로. 그쵸?
리모델링을 했기 때문에 이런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커뮤니티에서는 조금 재건축에 비해서는 빠질 수도 있는데 얘는 그래도 잘 들어가줬다. 스카이라운지에다가 그래도 건식이지만 사우나 들어가고 전반적으로 잘 들어가지 않았나. 카페도 꽤 크게 들어갔고요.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차도 잘 나왔습니다. 1.7대 1. 이건 재건축 단지들의 특징이라고 그랬죠. 특히나 이런 나름대로 부촌의 어떤 재건축은 주차 대수에 인색하지가 않다 그랬어요. 그래서 1.7대면 충분하다라고 봅니다. 교육은 신기초 정자중 아까 잠깐 보여드렸지만 조품화입니다. 단지 안에 품고 있는 진정한 조품화. 그다음 중학교도 바로 옆에 붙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학원가는 뭐 분당 학원가를 갖고 뭐라 그러지는 않죠. 깔 게 없죠. 다만 이런 게 있어요. 사실 분당 쪽의 어떤 일기 신도시 초기에 비해서 좀 노후화가 되면서 연령대도 좀 높아지고 교육에 있어서 조금 다른 곳들의 어떤 변화 발전에 비해서는 좀 더디어지거나 좀 퇴화하지 않았느냐 그런 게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뉴스 한 며칠 전? 2, 3일 됐는데 여기 분당 중앙고등학교 있거든요. 여기 보이시나요? 분당 중앙고등학교. 부천의 부천고가 과학고로 전환된다는 뉴스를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제가 트리니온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강남 집중현상 같은 거다가 해소하기 위해서는 이런 지역들의 과학고 같은 것들 공립으로 많이 넣어줘야 된다고 제가 말을 했잖아요. 그런 게 이루어지는 것 같다는 측면에서 나쁘지 않고, 여기 아무래도 과학고가 바로 여기에 들어오기 때문에 같은 정자지구 안에 들어오잖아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교육 측면은 다시 한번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잠깐 해봅니다. 같은 학원은 분당 학원가 뭐 우리나라 적어도 5대 학원가에는 들어가기 때문에 반포대치라든가 아니면 뭐 목동이라든가 뭐 여기라든가 안양 평촌 그다음에 뭐 상계 이런 거에서 5대 학원권에 들어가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교육 여건은 뭐 다 아시는 거 얘기한 거고요. 편의성은 똑같죠. 뭐 분당 정자지구 일기 신도시의 가장 핵심적인 곳이잖아요. 바로 이쪽에 다 아시잖아요. 정자역 왼쪽으로 여기 네이버도 있고 이쪽 편의성이라든가 이런 거 가긴 그렇죠. 얘가 신도시기는 했지만 이제 원도심화 된 거고, 그 원도심에 재건축돼서 들어가는 혹은 리모델링돼서 들어가는 이런 재정비 물량들은 편의성 이미 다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느덧 이제 일기 신도시들 나이가 30을 넘었기 때문에 문제는 이제 분양가 적절하냐 착하냐 이걸 봐야 되는데 저는 적절하다고 봐요. 상류 중산층의 집단 거주지. 트리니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반포도 상류층의 중산층 이상 그 말이 좀 애매하다 그랬죠. 좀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최상류층은 이런 아파트 단지에 잘 안 살잖아요. 그리고 아파트 단지라고 하더라도 하이엔드급 한 채에 막 200억짜리 300억짜리 이런 데 사시고, 상류층 중에서도 중산층이라고 그래도 뭐 1% 내에는 드는 소득 우리나라 이런 분들이 사시는 곳이라고 보면 되는데, 특히나 분당은 물론 분당 크기 때문에 모든 단지가 그렇진 않지만 그리고 전반적으로 구축임에도 불구하고 15억대에서 20억대에 뚫고 있는 단지들이 있단 말이에요. 따라서 여기는 그런 상류층에서 어떤 중산층이 집단 거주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에 맞는 가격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반포 래미안 트리니온이 같은 날 나와서 뭐 분당이 반포랑 똑같은 가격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반포는 그게 분양가 상한제에 대해서 걔는 지난 영상 바로 어제 찍은 영상 올려드릴 건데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거래가는 거의 84 기준으로 분양가가 28억 정도에 나왔지만 옵션 포함해서 거래가는 뭐 실거래가는 60억 넘을 거기 때문에 단순하게 얘하고 반포 트리니온의 분양가가 현재 같다라는 것만 갖고 비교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얘는 분상제 이런 거 적용 안 되는 단지잖아요. 그죠?
따라서 이런 분당 바로 위에 판교, 분당 판교 같이 가는 거죠. 두 개 합해서 봤을 때 좀 이따 이제 비교 간단히 해드릴 건데 적절한 가격이 나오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비교는 파크뷰입니다. 딴 거 없죠. 예. 여기 있습니다. 파크뷰. 정자역까지 거리 뭐 얘도 뭐 굳이 재야 되네. 500m권. 전철 타신 분들 많지도 않을 것 같은데 파크뷰가 2004년 들어왔습니다. 즉 티에르가 들어갈 때 거의 근 25년 차이 나게 돼요. 2004년 들어왔으니까 얘가. 근데 얘가 실거래가 보시면 108, 얘가 이제 84 전용이잖아요. 보시면 일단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는 걸 보이시나요? 2005년 올해 들어서 뭐 쭉쭉 올라가고 있는데 10월 달에 25억 9천에 26층에 거래됐어요. 거의 26억에 거래됐죠. 뭐 9월 달에도 25억 4,500, 25억 3천, 24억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18억 5천짜리는 이거는 뭐 딱 봐도 증여성인 것 같고요. 그쵸? 30% 딱 해갖고 뭐 아닐 수도 있는데 보통으로 이런 증여성 거래 있으면 나쁘지 않다 그랬죠. 예, 이런 놈들이 있으면 그 단지는 투자 가치 있는 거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데, 여하튼 올해 들어서 20억 뚫기 시작하더니 작년 말에 19억 20억이었거든요. 뚫기 시작하더니 지금 벌써 한 5, 6억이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하튼 얘가 2004년 들어왔는데 84형이 지금 이 가격 25억 선에서 거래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얘가 지금 얼마에 나왔다고요? 24억에서 27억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파크뷰 가격이 나온 거예요. 파크뷰가 최근에 23억에서 26억에 거래되고 있는데 티에르가 24억에서 27억에 나왔으니까 물론 파크뷰가 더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25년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리고 티에르원 자리가 나쁘지가 않잖아요. 물론 파크뷰도 초등학교 품고 있어요. 뭐 분당분들이 더 잘하실 텐데 제가 뭐 이렇게 말씀드려봐야 의미는 없지만 여하튼 파크뷰 좋은데 걔보다 25년 차이 나게 된 이 분당 티에르원이 같은 가격, 파크뷰의 현실 거래가 같은 가격이 들어간다. 이 얘기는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렇잖아요. 저는 분당 재정비 초도 물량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원래 작년에 이제 재건축 초도 물량들 시범단지 지정되고 그랬는데 이렇게 리모델링 돼서 얘가 진정한 초도 물량으로 들어가는 거죠. 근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뭐 이런 재정비가 아니라 신규 택지지구라고 하더라도 초도 물량이 어떤 장점이 있는지, 그리고 이런 초도 물량으로 들어가게 되면 수익이 그래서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나쁘지 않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물론 래미안 트리니언이 더 좋아요. 더 좋은데 수익성도 더 높을 거고 한데 걔 경쟁률보다는 얘가 좀 낫겠죠. 그쵸? 그런 거 생각해 봐야 되잖아요. 넣으면 뭐예요? 돼야지. 투자가치 평가입니다. 분당 재정비 초도 물량 좀 전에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분당이라든가 일기 신도시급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기 신도시만 생각하시는데 노태우 정권 때 들어간 200만 호 중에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 많이 말씀드렸지만 수도권에 그 당시 30만 호 이르는 일기 신도시만 들어간 게 아니라 수도권에만 114만 호가 여러 가지 큰 택지지구들로 들어갔어요. 주요 수도권 시청 옆에 대규모인데 좀 나이가 보이는 아파트 다 그거라 그랬잖아요. 여하튼 이런 것들이 이제 재정비가 되기 시작할 텐데 특히나 분당에서 재정비 물량들이 앞으로 계속 나올 거잖아요. 시간은 좀 걸릴 것 같고 지금 좀 애매하지만 정부에서 어떻게 해줄지 모르겠지만 걔네들이 나왔을 때 뒤로 갈수록 당연히 분양가들은 조금씩 비싸질 수밖에 없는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얘는 깔끔하게 리모델링해서 들어가는 거지만 재건축은 아니었지만 지금 들어가 주잖아요. 좋은 입지 들어가잖아요. 정자역 바로 앞에. 그래서 얘는 상당한 수익을 갖다가 추후에 당장 뭐 이게 2년 뒤에 들어갔을 때 뭐 더블이 된다 이런 건 아니더라도 상당한 수익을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분당 철도교통이라든가 교육 편의면에서 거의 갑의 위치에 있잖아요. 위치 자체가 나쁘지가 않잖아요. 물론 다른 데가 나쁘다는 얘기 아니에요. 여기도 갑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포 가격이 있습니다. 트리니원이 같은 날 분양하는데 제가 뭐 바로 요전 영상이었지만 말씀드렸지만 트리니원의 84 가격은 한강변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낮춘 게 있는데 그래도 84가 대략 65억 선 위아래에서 시작할 것 같거든요. 내년에 DH 클래스 들어가면 걔는 이제 한강변에다가 여러 가지 조건 때문에 그보다 좀 더 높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들어왔습니다. 바로 요 전 영상 보시면 됩니다. 그 주변에는 아리팍이라든가 래퍼라든가 최근 들어간 원밸리 같은 거 비교를 해드렸잖아요. 이런 반포 가격에 대한 최근 영상들에서 많이 말씀드렸지만 주요 지역들에 들어간 신축들, 즉 중간 기준점들이 생긴다고 그랬어요. 철산자이라든가 얘도 마찬가지인데 저 반포 쪽에서 2008년도에 래퍼, 래미안 포스틸 들어가면서부터 격차가 벌어졌고 반포 쪽에 계속해서 재건축이 되면서 워낙에 가격들이 높아졌단 말이에요. 근데 잠실조차도 엘리트 제외하고는 신축이 안 들어가다가 작년에 이제 잠레아라든가 얘네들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양극화라고 생각했던 이 격차가 벌어졌던 것에 대한 키 맞추기도 이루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제 반포 가격에 비해서 분당이 어느 정도 가격이 갈 거냐 이걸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반포가 예를 들어서 80억 정도가 간다. 클래스트 얘기하는 겁니다. 한강변으로 해서 괜찮으면, 왜냐면 지금도 원밸리가 70억대에 나오거든요. 그 한강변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그보다는 DH 클래스가 좀 더 높지 않을까라는 가정하에 80억 선 된다고 했을 때 분당에 있는 구평 84형이 이런 입지 좋은 데 들어간 애들이 어느 정도 할까? 물론 커뮤니티라든가 이런 데서 조금 반포에 들어간 애들보다는 빠지는 게 있죠. 얘가 리모델링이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반 정도는 가지 않을까? 되게 보수적인 겁니다. 반포 가격이라든가 잠실 쪽의 신축 구평은 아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50억대 정도 갈 것 같거든요. 그럼 이제 또 분당분들이 생각하시잖아요. 우리가 잠실보다 못할 정도는 아니지 않니? 뭐 이렇게. 목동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데 목동 쪽도 마찬가지고, 대표적으로 방배가 최근에 들어갔는데 얼마 전에 힐스테이트 이수역 갖고 사당이 들어간 거지만 바로 옆에 방배라서 그때 많이 심화분석 1, 2, 3편까지 찍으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방배 쪽도 지금 40억대가 넘어가거든요. 신축 84. 거기도 아직 신삼호라든가 진짜 괜찮은 입지 있는 애들은 안 들어갔어요. 재건축이. 그런 거 봤을 때 분당에 들어가는 이 TL1이 초도 재정비 물량으로 들어가는 건데 그래도 못해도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많은 시간은 아니고요. 부동산 시간으로 생각했을 때 40억 정도까지는 갈 수 있는 단지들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이상 갈 수도 있어요. 또 분당분들이 보시면 야, 우리가 그거밖에 안 가 그럴 거고, 또 다른 분들이 보시면 무슨 아파트가 40억이야 이러실 것 같은데, 하여튼 반포 가격이 지금 추세가 있는데 그걸 기준점으로 삼았을 때 잠실이라든가 아니면 방배에 들어간 애들의 지금 현재 가격 이런 걸 좀 고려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27억에 지금 84 얘 입지 나온 거, 저는 개인적으로는 커뮤니티가 좀 더 좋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저는 뭐 나무랄 거 없고, 여하튼 넘어가면요. 그래서 더샵 분당티에르원 미래가치는 이겁니다. 뒤에 들어오는 재건축 단지들, 분당 자체에 들어오는 재건축 단지들인데 걔네들의 어떤 후상향된 분양가라든가 시세 형성을 고려해보면 얘는 초도 물량으로 들어가서 만만치 않은 수익을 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분당 과학고가 생겨요. 이건 꼭 2단지에 해당되는 게 아니라 분당 전체적으로 이런 것들이 좀 활성화되어야 되지 않을까? 과학고 하나 부족할 것 같은데, 그죠? 저는 지난 트리니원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강남 반포라든가 대치로의 어떤 집중화 현상을 갖다가 완화시키기 위해서는 교육이 가장 중요하다고 전 영상에서 좀 지루하지 말씀드렸거든요. 수도권의 이런 것도 그렇고 지방도 그렇고 어떤 교양교육이 아니라 심화교육 쪽을 담당할 수 있는 공립교육기관으로서 특히나 많은 사람들이 선호할 수 있는 과학고라는 이름을 단, 그리고 우리나라 이공계도 많이 부족하잖아요. 지금 AI 시대를 맞았는데 이공계 뭐 계속 얘기하잖아요. 인력 수급도 안 된다 그러는데 중학교 수준에서 이미 교양교육을 마칠 수 있는 애들은 상당히 많거든요. 10명 중에 2명은 돼요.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트리니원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그런 20% 학생들을 위해 이런 과학고들이 많이 만들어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분당은 게 지정이 됐습니다. 부천의 부천고랑 이 분당 중앙고가 저는 과학고가 된 걸로 아는데, 그런 게 다시 한번 분당의 교육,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분당의 교육 이게 연령대 변화에 의해서 그랬다고 생각하는데 조금 떨어졌다는 느낌 받고 있었거든요. 물론 정확하진 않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이고. 근데 이런 과학고라든가 이런 것에 의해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런 시기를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미래가치인데 뭐 중요한 건 이 재건축 단지들이죠. 뒤에 들어오게 될. 마지막 한 줄평 이겁니다. 어느 윗선, 어느 옆선, 어느 아래. 이게 이제 가격을 갖다 말하는 건데 이렇게 생각해 봐야죠. 뭐 잠실보다 분당이 더 높게 갈 건가, 판교 분당이 아니면 옆선으로 갈 건가. 뭐 잠실뿐만 아니라 목동이라든가 방배에 들어간 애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해요. 방배에도 사실은 생각보다 넓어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그래서 방배에서 뒤쪽 단지들이라고 그럴까요? 예술의 전당 쪽에 가까워지는 단지들보다는 저는 분당이 좀 더 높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방배에서도 반포 쪽에 가까운 애들, 걔네들하고는 옆에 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잠실하고 비교하면 또 잠실분들도 뭐라 그러고 분당분들도 뭐라 그럴 것 같은데, 잠실하고는 그런 단지 규모나 한강 조망들이 있는 단지들이 있으니까 앞으로 들어갈 단지 중에 그렇긴 한데, 기존 말고 잠실 신축들에 비해서는 한강변 들어가는 애들에 비해서는 조금 낮을 수가 있지만 잠실 전반적인 어떤 신축들하고는 또 옆으로 가지 않을까? 분당 판교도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 어느 아래냐? 목동이나 과천이 있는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반포보다는 아래일 것 같아요. 분당이에요. 반포보다는 아래일 것 같은데 목동하고 과천에 비해서는 아래일까? 옆일까? 고민이 좀 됩니다. 근데 하여튼 그래도 지금 얘가 27, 8억이 나왔잖아요. 그보다 훨씬 높은 수준에서 아마 형성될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반포 기준점으로 봤을 때 반포에 지금 현재 들어가 있는 애들의 한 70억대, 물론 한강조망이긴 하지만 84 기준 70억대, 그리고 앞으로 들어갈 DH의 어떤 80억대 이런 걸 봤을 때 지금 현재 27, 8억이 나온 거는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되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이제 여러분들은 생각해 보세요. 제가 뭐라고 그래봐야 욕만 많이 먹을 것 같아서.
따라서 일단 뭐 세대수 자체가 너무 적어요. 사실 근데 일반 분양 뭐 100세대밖에 안 나왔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청약하시는 저희 회원님들 있으시다면 좋은 놈으로 고르셔서 청약하시고 꼭 그 놈으로 당첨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이런 애들이 들어가 주면서 지금까지 어떤 양극화라고 부르면서 좀 뭐라 그럴까요? 깜깜이었던 수도권의 주택가격들이 하나씩 자리를 잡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전에는 반포 쪽이라든가 강남 서초 쪽에서만 재건축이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 격차가 많이 벌어졌었거든요. 이런 A급지들의 어떤 들어가는 신축들이 가격 형성을 보여주면서 저희가 이제 부동산 시장을 판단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어떤 개인적인 의견이었기 때문에요. 세부사항에 있어서 특히나 다양한 정보를 취합하는 과정에서 제가 잘못 인지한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투자는 개인 책임이라는 점 항상 유념하시고 투자에 임해 주시고요. 110원 부동산 카페 아름다운내집갖기 분양정보 공식 단톡방 첫 댓글에 적어둘 건데요. 들어오시면 뭐 광고하는 곳 이런 것도 아니고요. 들어오셔서 뭐 질문 같은 거 하시면 그냥 제 개인적인 답변들 드리고 있어요. 제가 따로 개인적으로 한 건 아니고 공개된 카톡방에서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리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물어보시면 답변 드리는 그런 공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괜찮은 단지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분당이라든가 뭐 더 나가서는 목동이라든가 앞으로 재정비 앞둔 괜찮은 지역들 있잖아요. 그런 지역들 어떤 흐름을 갖다 보여주는, 사실 얘 말고도 최근에 과천 쪽에도 20억대 초중반에 나온 단지 있었고 잘 됐잖아요. 여러 지역들에서 이런 단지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철산도 얼마 전에 이제 분양했잖아요. 자이. 그리고 힐스도 지금 이제 11구역인가 광명 11구역 거기도 이제 좀 준비하고 있죠. 올해 안에 거기도 분양할 것 같은데, 그런 단지들을 통해서 전반적인 수도권의 어떤 가격들이 형성된 추이를 볼 수 있게 될 텐데, 그런 것 중에 기준점이 되는 단지, 즉 분당에서 기준점이 되는 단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추이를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하튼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정확하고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